방송이 끝난 뒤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죽을래? <laughs>
아는 형님에서 서예지가 언니에 관한 썰을 풀었는데 알고 보니 이보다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가 숨겨져 있어서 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는 형님에서 서예지가 풀었던 사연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본인은 놀라면 말문이 막히는 버릇 때문에 친언니가 큰일 날 뻔했다고 한다. 토요일마다 가족끼리 등산을 하러 가는데 언니와 서로 마주보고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다가 언니 등 뒤로 낭떠러지가 보이는데 말을 못해서 언니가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됐다. 언니 살았어? 를 묻는 것도 아니고 죽었냐고 묻는 서예지. 울고 있는데 언니의 욕에 깜짝 놀라서 엄마를 불러오려 했지만 어머니는 일어나라 그래라고 해서 그걸 전하자 다시 욕을 하며 울었던 언니. 다행히 언니는 나무에 걸려 매달려 살았다고 한다. 당시에 저걸 아무렇지 않게 방송에 나와서 웃기려고 얘기하고 언니한테는 평생 무서웠던 기억일 수도 있는데 가십성으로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던 모습은 충격적이었다. 하지만 이보다 더한 사실은 서예지가 다른 방송에서 본인 입에서 한 말이다.
친언니하고 재미있는 에피소드요. <laughs> 맞아. 저희 언니가 그 방송을 제가 방송 아는형님이 나오는지 모르고 제가 문자로 언니 오늘 방송 한번 봐봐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언니가 왜? 이러길래 아 꼭 봐봐 라고 했더니 봤나 봐요. 그리고
이러한 에피소드를 얘기했다는 말 없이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는 언니에게 방송을 보라고 한 것이다.
방송이 끝난 뒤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죽을래? <laughs> 딱 이렇게 와서 제가 너무 미안하다고 했어요. 있는 그대로 저는 솔직하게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언니가 아무리 방송인데 너무 있는 그대로 말하면 어떡하냐며 저한테 뭐라 하길래 제가 그럼 어떡하냐고 내 성격이 솔직한데 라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답니다. 저가 이제 이모가 돼요. 저가 이제 이모가 돼요. 그래서 우리 언니가. <laughs>
당시 에피소드도 웃으면서 할 말이 아니었고 심지어 친언니는 임신 중인 상황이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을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소개하며 임신한 언니를 놀래킨 서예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도 정말 당혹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까도 까도 양파처럼 나와서 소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